안녕하세요 여러분, 릴리아빠입니다. 오늘은 새 텐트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 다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음, 제가 지난 봄에서부터 여름을 지나 현재 가을까지 대략 오 개월 정도 기다렸던 바로 그 제품이고요. 감사하게도 캠빌 측에서 마음껏 리뷰하고 사용해보라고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텐트는요, 바로 캠빌의 터틀돔입니다. 터틀돔은 기존에도 꽤 인기가 많았던 텐트인데요. 아이보리와 블랙 색상에 이어서 이번 가을에 카키색이 새로 출시됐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를 할까 합니다. 자, 그럼 릴리 아빠가 소개하는 캠빌 터틀돔 카키 지금 바로 보시죠. 네, 박스를 열면 이렇게 메인 캐리백이 나옵니다. 꽤 단단하게 패킹을 한 모습이고요. 캠빌 터틀돔 카키는 총 중량이 십육 점 삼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티피유 창과 그라운드 시트가 포함된 실속 세트를 받았고요. 패킹을 열어서 안에 기본 구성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가방을 열어보니까요, 세 개의 파우치가 있고 텐트 본체의 스킨으로 보이는 덩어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 이쪽은 아까 보셨던 캐리백이고요. 요 캐-, 파우치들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개의 파우치 중에서 가장 큰 파우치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큰 파우치에는, 어, 그라운드 시트가 들어있는데요. 캠빌 터틀돔 카키의 그라운드 시트는 이렇게 욕조형 그라운드 시트로 유명합니다. 잠시 후에 그라운드 시트도 장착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파우치 한번 볼까요? 네, 두 번째 사이즈의 파우치입니다. 네, 기본 구성으로 있는 우레탄 플라이 같습니다. 네, 우레탄 플라이도 잠시 후에, 어, 피칭을 하고 장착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마지막 가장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네, 마지막 가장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입니다. 안에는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하, 네, 실속 세트의 기본 구성으로 들어있는 티피유 패널입니다. 티피유 패널도 잠시 후에 텐트 피칭하고 네, 장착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본체 스킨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한번 볼게요. 네, 묵직한 본체 스킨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버클이 달려있는 스트랩이 두 군데 있어서 한 대 고정을 시켜주고요. 스트랩을 벗겨보면 꽤 묵직한 사이즈의 본체 스킨이 나오고 그 안에 네, 팩 파우치랑 폴대 파우치가 나오네요. 한번 볼까요? 네, 안에를 보면 삼각 스토퍼가 달려있는 로프가 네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수의 아, 팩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뭐 여러분도 다 그러시겠지만 보통 텐트에 포함돼서 오는 팩들은 예, 메인 팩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그런 팩들이 나오긴 합니다. 네, 파우치를 열면 폴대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일단 터틀돔 카키의 모든 폴대는 백 퍼센트 듀랄루민으로 제작된 폴대라고 합니다. 폴대 같은 경우는 다 일자로 연결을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텐트 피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장소를 옮겨서 총 여섯 개의 폴대를 한번 결착을 해봤습니다. 아, 일단 보시기 좋으시라고 이렇게 일렬로 한번 배치를 해봤고요. 보시다시피 왼쪽에 직경이 조금 더 넓은 메인 폴대가 네 개가 있고 오른쪽에 직경이 조금 얇은 서브 폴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텐트를 한번 피칭을 해볼게요. 네, 피칭 하던 중에 잠시 설명 좀 드리려고 타임랩스를 잠깐 껐습니다. 보시면 메인 폴대 네 개와 서브 폴대 두 개로 네, 자립이 되는데요. 어떻게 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대충 사이즈를 보고 서브 폴대를 먼저 꼈어요. 이렇게 천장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십자로, 십자 형태로 메쉬 슬리브가 있거든요. 거기에 서브 폴대를 일단 십자로 꼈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각형의 우물정자 형태로 메인 폴대를 체결을 했습니다. 네, 일단 슬리브에 각 슬리브에 메인 폴대와 서브 폴대를 꼈고요. 그 다음에는 아일렛에 폴대를 끼면서 자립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타임랩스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터틀돔 카키 피칭이 끝났습니다. 정말 피칭 영상 한 번도 보지 않고 피칭 방법 공부하지 않은 채 난생 처음 피칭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어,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토탈 시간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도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첫 피칭인데 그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죠. 게다가 이 텐트는 바닥 면적이 삼 미터 이십오에 삼 미터 이십오 사이즈입니다. 일단 피칭이 끝난 모습이고 오늘은 리뷰 영상이기 때문에 네, pack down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외관부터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거대한 카키 올리브 색상의 돔 텐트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제조사와 텐트명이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보시면 모든 면에 이렇게 아, 스커트가 둘러져 있는데요. 그 돔 텐트라고 하지만 거의 팔각형 형태의 돔 텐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모든 면, 긴 면이나 짧은 면 모두 스커트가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이 텐트의 장점이 일단 추후에도 보여드리겠지만 외부에도 스커트가 있고 또 내부에도 이너 스커트가 있다는 점이에요. 일단 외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터틀돔 카키 같은 경우는 사계절 텐트로 이제 추천을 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네, 첫 번째, 이렇게 네 모서리에, 네 군데 모서리에 ventilation이 있습니다. 짱짱하게 이렇게 공기순환을 시켜주는데요. 어, 삼 계절은 결로 방지라든가 공기순환을 위해서, 또 동계 캠핑 때는 난로 사용하실 때 안전사고 유의하셔야 되잖아요. 안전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ventilation은 필수입니다. 각 모서리마다 이렇게 ventilation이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ventilation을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ventilation을 받쳐주는 부분은 벨크로로 돼서 굉장히 짱짱하게 이렇게 받쳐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귀퉁이마다 ventilation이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ventilation이 있고요. 터틀돔이 유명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 점이 있죠. 자, 카메라를 좀 높여 볼게요. 일단 지금 외부에서 보이시기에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우레탄 플라이예요. 지금 안에 내부에 들어가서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네, 천장 부분이 우레탄 플라이로 되어 있다는 건 네, 우중 캠핑 때도 좋고요. 평상시에 별보기 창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사면, 옆면뿐만 아니라 네, 천장 부분까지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 텐트라는 부분입니다. 자, 겉에 외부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보셨고요. 내부, 텐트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지퍼를 끝까지 한번 다 열어봤습니다. 굉장히 큰 출입문이 하나 생겼죠. 자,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에 보시면 아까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ventilation 부분입니다. 이렇게 삼각 메쉬 창으로 되어 있고 ventilation 부분, 네, 공기순환 충분히 원활할 수 있도록 큼지막한 ventilation이 있고요. Ventilation 밑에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소품들 수납할 수 있게 네, 메쉬 포켓이 있습니다. 이 메쉬 포켓이 이쪽 부분에 하나 있고요. 대각선 부분에.
네, 또 반대로 이쪽 부분에도 ventilation 밑에 네, 메쉬 포켓이, 메쉬 포켓이 있습니다. 캠핑 소품들 수납하시기 좋은 사이즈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외부 스커트 보여드렸다면 네, 지금은 내부 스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터틀돔이 정말 좋은 부분이 외부에도 스커트가 있고 내부에도 스커트가 있어서 해충이라든가 뭐 우중 캠핑 때 빗물이라든가 겨울철 냉풍이라든가 어느 정도 차단이 충분히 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또 내부의 특장점을 보자면 군데군데 이런 오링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오링들이 네, 여기에도 오링이 있고요. 네, 여기에도 오링, 여기에도 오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캠핑 가셔서 행잉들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무언가를 걸으시려면 이런 고리들이, 오링들이 많이 있다는 게 아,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던 우레탄 플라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우레탄 플라이를 한번 개방을 해보겠습니다. 평상시에 뭐 야간에 주무실 때나 낮에 너무 햇빛이 뜨겁다 하실 때는 이렇게 천장 부분을 닫아 놓으시고요. 비가 오실 때나 눈이 오실 때나 혹은 별이 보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지퍼를 개방하면 네, 천장 부분을 한번 다 열어 보았습니다. 밖, 뭐 안쪽에는 메쉬 창으로 되어 있고 바깥쪽에는 티피유 루프 플라이인데요. 아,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가을이고 오후 네 시가 넘은 시간이라서, 어, 해가 뉘엿뉘엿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서 채광은 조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에 비해서 굉장히 내부가 밝아졌죠. 네, 개방감 보시라고 모든 메쉬창을 다 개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비 올 때 혹은 겨울에 눈 올 때 정말 이렇게 우레탄 창 루프를 통해서 아, 밤하늘을 보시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물론 낮에도 개방감은 어마, 어마어마하고요. 예, 터틀돔 카키의 본체 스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스킨 같은 경우는 폴리 옥스포드 재질의 백오십 데니아 원단이고요. 내수압은 삼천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우중 캠핑은 다 버틸 수 있고 역시 우중 캠핑 테스트 역시 통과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한 캠빌 같은 경우는 그 사후 에이에스 처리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국내는 물론 국외에도 자체 공장이 있어서 사후 처리가 가능한 그런 에이에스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더보기란에도 기재를 해 놓을 텐데요. 네이버 카페에 캠빌 카페가 있어요. 캠빌 텐트 사용자분들은 물론 네, 캠빌의 운영진 여러분들도 아, 가입되어 있는 카페거든요. 캠빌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 네이버 캠빌 카페에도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캠빌 터틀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부에 지퍼가 이중 오픈 지퍼 설계로 되어 있어서요. 뭐 양쪽 어느 쪽도 좋습니다. 이쪽도 좋고 반대편 쪽도 좋고, 이 전면을 활용해서 vestibule을 장착할 수도 있고요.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릴 네, 우레탄 창 티피유 패널도 장착하실 수가 있고, 또, 음, 자료화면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네, 차박하시는 분들 차량 도킹 커넥터도 네, 이 부분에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도-, 내부에 그라운드 시트를 장착을 해서 그라운드 시트 장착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라운드 시트 장착이 끝났습니다. 아, 요렇게 지금 외부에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욕조형 그라운드 시트라서 네, 여덟 면이 모두 올곧이 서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뭐 냉기라든가 습기라든가 외부의 해충들 유입이 방지가 될 수 있다는 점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렇다면 이 부분, 저는 기본 구성으로 들어있던 티피유 패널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티피유 창을 전면에 이렇게 장착을 한 모습이고요. 일단 티피유 창 하단 부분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외부 스커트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반대편에서 바라본 티피유 패널 쪽, 아, 모습이고요. 그럼 내부에서의 느낌은 어떤지 내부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티피유 패널 장착한 모습입니다. 내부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여름철 우중 캠핑이나 네, 겨울철 동계 캠핑 하실 때, 어, 티피유 패널 하나로 개방감을 엄청 느끼실 수 있겠고요. 텐트 내부에 누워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개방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레탄 플라이를 통해서 하늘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제가 선물 한 가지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고 싶어서 약소하지만 두 가지 제품 제가 삥 뜯어 왔는데요. 캠빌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네, 보시면 굉장히 멋스러운 감성 랜턴인데 블루투스 스피커가 된다고 해요. 자료화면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 분 추첨해서 블루투스 스피커 랜턴 보내드리겠고요. 또 한 분은 네, 자료화면 보시죠. 네, 우드 랜턴 스탠드입니다. 아, 굉장히 멋있죠. 이 제품 역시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이나 제목에 구독자 이벤트라고 적어놓지 않을 거예요. 온전하게 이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네, 깜짝 이벤트 선물 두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리 아빠와 함께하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많이 부족한 캠린이라서 텐트 리뷰가 조금은 어설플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시고 릴리 아빠의 터틀돔 리뷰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의 인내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캠빌 사장님, 가방 좀 넉넉하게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끝.